반갑습니다. 소영주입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멈출 줄 모르고 질주하고 있습니다. 최종금리에 대한 인상까지 이어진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주식은 또다시 급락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이렇게 미국의 금리 영향으로 인해서 출렁거리면서 오늘 또 폭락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산타 랠리를 기대했던 여러 의견들이 미국 중앙은행의 매파의 강세 속에 또다시 산타 랠리의 꿈을 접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금리 인상의 상승을 조율 없이 꺾이지 않고 갈 것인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다만 올해와 내년 일 분기까지는 지속적으로 금리 상승을 예고한 상태였기 때문에 주식은 바로 반응을 했습니다. 시장은 정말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거래소 코스닥 시장을 넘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장 크게 하락한 주식이 바로 장외 주식입니다. 장외 주식은 체력이 가장 약한 주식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나빠지면 장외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의 자금이 가장 먼저 유출되는 곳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연초 대비 사분의 일 토막난 종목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대형주들이 특히나 그렇습니다. 두나무, 빗썸, 컬리, 비바, 리퍼블릭까지 이런 기업들은 현재 연초 대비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한 상태입니다. 장외주식은 거래소 코스닥보다 더 많이 하락하는 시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 공모주 철회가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십이월 대여주라고 자칭했던 바이오노트, 기관 수요 예측에 이어서 개인들의 청약마저 흥행에 참패를 기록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십사 대 일이라는 기관들의 수요 예측의 흥행 참패 원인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구주매출입니다. 공모주 금액이 회사로 들어가지 않고 기투자했던 에프아이들에게 탈출구를 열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어느 기관이 들어가겠습니까? 구주매출은 앞서 크래프톤의 공모가의 발목을 잡았고 또다시 바이오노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만큼 구조매출이 일어나는 공모주 주식에 대해서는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번에도 증명해 보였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매출액이 에스디 바이오 센서에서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파이프라인이 없는 매출 구조에서 어느 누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습니까? 역시 기관의 수요 측에 참패했고 공모가 밴드 대비 구천원, 거의 회사의 시총의 절반에 가까운 구천억 value로 공모를 시작했죠.
주당 구천 원에 대폭 할인된 가격에 했지만 십사 대 일이라는 일반 청약 경쟁률을 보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가장 흥행에 참패한 종목으로 기록되고 말았습니다. 상장 후 주식의 형태를 지켜보겠지만 앞서 말한 대로 매출의 의존도가 진단키트 시장을 넘어서 다른 시장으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자회사인 에스디바이오센스의 의존도를 낮춘다면 지켜보겠습니다. 그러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 가격도 희망적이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다. 아이피오 급냉에 올해 장외시장도 휘청거리고 있다. 특히 마켓컬리와 두나무가 연초 대비 칠십 퍼센트 급락된 시장을 연출하고 있다는 것은 시장이 그만큼 안 좋고 답답하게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이 장외 주식은 상장하는 그 시점의 가격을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야놀자가 오랜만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뭐 이유는 간단하죠. 여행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둘 종목씩 살아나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 것이 현재 장외 주식의 현실입니다. 요즘 장외주식 비상장 주식 플랫폼 어디가 좋냐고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설 사이트와 제도권 내에서 유탁 경영을 하고 있는 증권프로도 비상장, 서울거래소 비상장 회사를 비교해 보고 있습니다. 삼팔 커뮤니케이션, 피스탁, 제이스탁 이런 사설 사이트의 정보와 또는 시세 또는 뭐 흥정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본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주식을 먼저 받고 돈을 주는 형태는 이어져야겠죠. 그러나 증권사와 위탁관계에 있는 증권거래소 비상장, 서울거래소 비상장은 단점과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비싼 가격에 주식을 살 수 있다는 거고, 장점은 안전거래 아니겠습니까? 내 계좌에 내가 돈을 넣고 내 계좌로 주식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사설 사이트에서도 주식을 먼저 받고 돈을 준다면 이 안전거래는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 사이트들이 있지만 이 비상장 주식은 비제도권 가격이기 때문에 흥정과 흥정을 통해서 가장 적정한 곳에서 주식을 구입하는 것이 낫다. 사설 사이트는 사설 사이트를 이용하고 증권사와 위탁되어 있는 거래 플랫폼 거래품대로 이용하고 가격을 비교하면서 구입할 때 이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을 가장 잘 이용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거래 플랫폼의 가격으로 그 가격을 측정하지 마시고 최소한 네 곳에서 다섯 곳 정도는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들을 확인해 보시고 가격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마지막 인사로는 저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장외 주식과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코스닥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렇습니다. 어디에서 거래되는가? 당연히 상장 주식은 코스피나 코스닥 제도권에 있는 시장에서 거래됩니다. 비상장 주식은 케이오티씨, 국가가 인증한 유일한 거래 플랫폼이죠. 또한 사설 거래 사이트 피스탁, 제이스탁, 삼팔커뮤니케이션 있겠죠. 또 개인 간의 거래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권에 있는 주식과 비제도권에 있는 주식의 큰 차이점은 각 시장별 상장 심사를 거쳐서 통과된 기업들이 제도권에 있고, 아직 제도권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아웃사이더 회사들이다. 비상장 주식은. 그러기 때문에 기업 공시라든가 이런 게 없는 게 바로 비상장 주식이다. 지금처럼 시장이 초토화되고 있을 때 상장되지 않아서 다행인 주식이 바로 비상장 주식이지 않겠습니까? 현재적 가치가 아니라 미래적 가치에 기대를 거는 주식. 그 주식은 바로 비상장 주식입니다. 주식은 투기와 투자를 넘어서 이제는 장기적 저축 상품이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시장에서 바디프렌드가 약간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장을 가야 될 기업이 상장을 하지 않고 여러 사모펀드로부터 또다시 인수를 당했죠. 스톤브리지 캐피탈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인수했습니다. 현 경영진과 스톤브리지 캐피탈 간의 관계는 상당히 우호적이지는 않습니다. 지분 경쟁이 붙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기회만 된다면 저가 매수의 기회다. 시간이 답해줄 수 있는 주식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바디프렌드 주식을 조금만 공부해 보시면 그 속에 장외 주식의 미래가 있을 수도 있다는 팁을 드리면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